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4장 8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네, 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참으로 복되고 귀한 날 주님 앞에 온누리교회 하늘대학부와 함께 예배드리면서 또 귀한 순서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정말 기도하면서 준비한 찬양과 무언극 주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또 우리들은 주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 십자가의 은혜를 다시 한번 마음에 새깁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또 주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 가지고 주님의 은혜 안에서 이제 주의 말씀을 듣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 참으로 귀하고 복된 시간입니다. 오늘 이 교회 하늘대학부 청년들, 또 이들이 18일부터 또 우리 교회에서 사역하고 헌신하는 모습 보니까 참 귀하고 아름다웠습니다. 특히 주방에서 우리 또 열심히 땀 흘리고 사역하는 친구들, 집에서는 손에 물 한 방울 묻히지 않고 <laughs> 귀하게 그렇게 생활해온 자매들이고 형제들인데 또 이렇게 와서 지체들을 섬기고 또 땀 흘리는 모습 보니까 참 귀했습니다. 지금도 오늘 또 땀 흘리고 수고하는 우리 주방팀, 또 예배팀, 그리고 환경미화팀, 기도팀, 모든 사역팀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박수로 격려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청년의 때에 이렇게 나 자신을 위해서, 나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살아가기보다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또 수고하는 모습이 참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2009년에 개봉한 애니메이션 영화 중에 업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 영화에 보면은 주인공이 동화 같은 그런 집에서 사는데, 이 영화를 본 호주 캔버리에 있는 7살 레오는 이 영화의 주인공이 나오는 집을 너무나 갖고 싶어 합니다.
영화를 몇 번씩 돌려보면서 아, 나도 저 집을 가졌으면 좋겠다. 아들이 그 집을 얼마나 간절히 원하는지 아버지는 알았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스콧은 이 아들을 위해서 특별한 선물을 하기로 결정합니다. 그래서 이 영화에 나오는 집과 똑같은 집을 짓기로 아들에게 선물하기로 하면서 15개월 동안, 얼마 동안요? 15개월. 15개월 동안 자신이 직접 망치질을 하면서 이 집을 짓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 보실 때 왼쪽에 나오는 것이 영화에 나오는 집이고 오른쪽에 있는 집이 아버지가 아들을 위해서 얼마 동안 지었다고요? 예, 15개월 동안 손수 망치질을 하면서 못을 박으면서 그렇게 지은 집입니다. 자, 여러분, 이 아버지의 선물을 받은 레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여러분이 만약 레오의 입장이었다면은 아버지가 준비한 특별한 선물을 받았을 때에 어떤 마음이었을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버지의 그 사랑과 정성, 수고를 생각할 때 이 레오는 또 자기가 그토록 갖고 싶었던 그 선물을 받게 되어서 무척이나 기뻤을 것입니다. 아버지도 아들을 위해서 15개월 동안 이 집을 준비하면서 힘들고 또 피곤하고 그리고 때로는 하기 싫은 적도 있었지만은 그러나 아들이 원하기 때문에 또 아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피곤하고 힘들었어도 기뻤을 것이고 보람이 있었을 것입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은 바로 우리가 드리는 예배도 이 특별한 선물과 닮은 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빠가 준비한 이 집은 아들을 위한 특별한 선물이었습니다. 선물의 대상이 분명했습니다. 선물의 대상이 누굽니까? 하나밖에 없는 아들 레오를 위한 선물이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고 있는데 우리가 예배 드리고 있는 이 예배의 대상도 분명합니다. 여러분, 예배의 대상은 누구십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오직 예배의 대상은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외에 예배의 대상이 되면은 그것은 우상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마태복음 4장 8절로 10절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참 예배의 대상, 우리의 예배 대상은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말씀하고 가르쳐 주십니다. 오늘 마태복음 4장은 예수님께서 3장에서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으시고 이제 본격적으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시기 전에 성령에 이끌러 광야로 가게 됩니다. 광야로 가서 며칠 동안 금식을 하실까요? 40일 동안 금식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40일 동안 금식하고 나면은 어떻게 될까요? 안 해봐서 모르겠죠? 40일 동안 금식 마치고 났을 때에 마귀가, 사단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시험을 합니다. 유혹합니다. 여러분, 40일 동안 금식했으니까 제일 급한 게 뭐예요? 먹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예수님에게 첫 번째 시험 뭐예요? 여기에 있는 돌덩어리가 뭐가 되게 하라? 떡, 빵이 되게 하라. 그것으로 주름배를 채워라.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성전 꼭대기로 데리고 가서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라면은 여기서 뛰어내리라. 그러면 천사들이 너를 보호해 줄 것이다. 그리고 세 번째 본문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인 그 예수님을 이제 높은 산에 데리고 가서 천하만국을 보여주면서 천하만국의 영광을 보여주면서 여기서 만일 네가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은 이 모든 것을 너에게 주리라고 예수님께 말씀하면서 유혹합니다. 이 예수님을 유혹했던 사단의 유혹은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에도 동일하게 해당됩니다. 사단은 예수님을 시험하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을 수시로 시험합니다. 위에 세 가지 시험을 통해서 시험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시험 무엇입니까? 돌덩어리가 떡이 되게 하라는 이 유혹은 현실적인 문제, 욕망의 문제를, 욕망의 유혹을 어떻게 이겨내야 할 것인가?
우리가 살아감에 있어서 현실적인 문제, 먹고 사는 문제 물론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따라해 볼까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먹고 사는 현실적인 문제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영적인 생명을 공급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살아가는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보라. 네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라면은 무엇입니까? 이것은 명예욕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명예에 대한 욕심, 과시에 대한 욕심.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 한번 과시해봐라, 이거예요. 그때 예수님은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따라합시다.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예, 단호하게 딱 말씀으로 그 유혹을 물리치십니다. 사람이 교만하면은 자기를 드러냅니다. 자기를 과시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교만은 패망으로 가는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패망의 선봉이다. 예, 패망으로 가는 지름길, 앞잡이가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시험, 오늘 본문 말씀이죠. 천하 만국의 영광을 보여주면서 네가 나에게 엎드려 경배하면은 이 모든 것을 너에게 주리라. 그때 예수님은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라는 말씀으로 단호하게 물리치십니다. 바로 이 말씀은 우리에게 있어서 예배 대상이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탄은 예수님을 교묘한 말로 유혹했습니다. 오늘도 사탄은 저와 여러분을 교묘한 말로 속이고 유혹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탄의 교묘한 말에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단호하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리치셨습니다. 이 예수님의 세 가지 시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현실적인 문제, 먹고 사는 문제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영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것이 훨씬 가치가 있고 중요하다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에게 있는 자리에 대한 욕심, 가시하고자 욕심, 자기를 드러내고자 하는 욕심을 가진 그 명예욕에 대해서는 겸손한 마음을 가지라. 겸손한 마음으로 희생과 섬김의 길을 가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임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는 예배 대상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따라합시다. 오직 하나님을 예배하라. 오직 하나님을 예배하라. 자, 9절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9절 말씀 시작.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사탄이 예수님에게 모든 영광을 보여주며 천하 만국의 모든 영광을 보여주며 네가 엎드려 나에게 경배하면, 무슨 말입니까? 네가 엎드려서 나에게 예배하면은 내가 네 눈에 보이는 세상의 모든 영광을 너에게, 예수님께 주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 사탄을 예배하고 사탄을 숭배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사탄을 숭배하는, 사탄을 예배하는 그런 집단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사탄주의라고 부르는데 세계 곳곳에 이 사탄을 숭배하는, 사탄을 예배하는, 제가 그 5월달에 대만을 다녀왔는데 그 대만 가오슝 남부 지역에도 한 그 교회가 있는데 여기가 사탄을 숭배하는, 사탄을 예배하는 교회입니다. 이렇게 선교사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사탄은 따라해 봅니다. 사탄은 예배의 대상이 아니라 심판의 대상이다. 사탄은 예배의 대상이 아니라 심판의 대상입니다. 사탄을 숭배하거나 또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는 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4장 10절 말씀을 통해서 사탄아 물러가라. 사탄아 물러가라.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신명기 6장 13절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사탄의 유혹을 물리치셨습니다. 여러분, 이 사탄의 유혹을 물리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실에 다가오는 그 사탄의 유혹들을 이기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알아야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여러분들이 제가 보니까 아침에 큐티를 하더라고요. 예, 큐티를 통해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말씀을 내 마음에 늘 새기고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떤 나에게 현실적인 문제, 어려운 문제가 닥치면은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새겨져 있던 그 말씀을 어떻게 해요? 생각나게 하시고 지혜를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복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이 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청년의 때에 가까이 하고 싶은 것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 중에 제일 우선순위를 하나님의 말씀에 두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최고로 가까이 하면 여러분의 삶은 분명히 달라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내 발에 등이 되고 무엇이 되기 때문일까요? 빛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이 하나님의 말씀, 오늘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현실적인 먹고 사는 그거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하셨고, 그리고 에베소서 6장에서 영적 싸움에서 우리가 믿음의 방패와 그리고 또 그 흉배와 그리고 허리띠와 진리의 허리띠와 평안의 복음의 신을 신고 무엇으로 공격하라고 했습니까? 마귀를 대적하라 했습니까? 말씀의 검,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이 유일한 사단을 물리칠 수 있는 공격력 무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많이 암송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머리 좋을 때, <laughs> 기억력이 좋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해야 합니다. 저도 이제 암기력이 많이 떨어져서 말씀 암송하고 설교 원고 암기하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딱 한두 번 보면은 머리에 새겨져서 지금 이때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면 그것이 여러분의 삶을 이끌어갈 삶의 나침반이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이 본문 말씀 10장 말씀에서 다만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섬기라 했는데, 이 경배라는 말이 예배라는 말인데 헬라어로 프로스키네오라는 말입니다. 프로스키네오라는 말인데 이 말은 전치사와 동사가 합성된 말인데 프로스는 무엇을 향하여, 그리고 키네오란 말은 입맞추다, 엎드리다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스키네오란 말은 무릎을 꿇고 절하며 입맞추는 행위를 일컫는 말이 프로스키네오입니다. 옛날에 예수님 당시에 고대 근동에서는 신이나 왕 혹은 높은 지위를 가진 자들에게 무릎을 꿇고 입맞추며 절하는 것을 경배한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 단어를 하나님께 예배할 때 쓰는 단어가 바로 프로스키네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엎드려 절하며 경배해야 한다는 것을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복종하며 헌신하는 그 자세가 하나님께 올바르게 예배하는 것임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만 그를 섬기라는 그 말씀에서 이 섬긴다는 말은 헬라어 라트리오라는 동사인데 이 동사는 노동하다, 그리고 봉사하다, 섬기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 종이 주인에게 행하는 노동이나 의무적인 봉사를 뜻하면서 생겨난 말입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에 하나님께 봉사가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섬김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사랑의 수고, 헌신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 주는 말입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것은 마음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섬기고 헌신하고 그리고 순종하는 그런 삶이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이 된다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주 너의 하나님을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는 이 말씀을 하나님을 향한 전인격적인 순종과 헌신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예배의 대상임을 잊지 말고 하나님만 섬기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만을 예배하기 위해서는 하나님만이 나의 예배 대상임을 분명히 인식하고, 그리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철저한 순종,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따라합시다. 세상적인 욕망의 포기. 세상의 욕망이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세상적인 욕망을 포기하기 위해서는 내가 내려놓고 포기해야 될 부분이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처럼 섬김과 희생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참된 예배자의 삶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만을 예배해야 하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세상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선하신 의도대로 창조하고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중에 최고 귀한 존재로 인간을 만드셨는데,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 중에 하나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물건마다 사용하는 용도가 다 있고 사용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목적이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하나님께 기뻐하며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그 삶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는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께 집중하는 예배입니다. 말씀에 집중하는 예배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다하지 않는 예배는 하나님께서 싫어하십니다. 여러분, 이사야 1장을 읽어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죄악을 지적하시면서 너희가 나에게 예배 드리러 나오면서 너희의 마음은 딴 데 가 있고 형식적으로만 예배 드리는데 나는 거기에 싫증이 났다. 너희들의 예배가 더 이상 보고 싶지 않다. 받고 싶지 않다. 오직 너희는 따라합시다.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우리가 이 말씀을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예배 드리러 나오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를 드리지 않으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예배를 드리게 되면은 뭐만 하는 게 된다고요? 마당만 밟는, 괜히 헛수고하는, 시간만 낭비하는 그런 예배가 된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은 오늘 이렇게 주일 예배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하잖아요. 따라해 볼까요? 예배는 삶이다. 뭐라고요? 네. 예배가 내 삶과 연결되는 것이 온전한 예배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배가 삶이 되는 사람의 삶은 사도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내가 예수님을 위해서는 나의 유익하던 모든 것을 해로 여기고 배설물로 여겼다고 고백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모든 것들은 없어질 헛된 것들입니다. 전도서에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허무하고 헛되고 바람을 잡으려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여기에 모든 것을 걸고 투자합니다. 세상의 물질, 성공, 그런 것들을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모든 마음을 빼앗기면은 하나님을 멀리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사탄은 그것을 알았기 때문에 예수님께 네가 나에게 경배하면은 네가 갖고 싶은 모든 것들을 갖게 해주겠다. 네가 갖고 싶어하는 그 소유에 대한 욕망을 이루어 주겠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영광과 그리고 세상의 성공, 세상의 명예 모든 것들을 들어주겠다고 그렇게 유혹을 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참된 예배자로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만을 예배하기 위해서는 먼저 세상과 타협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세상의 가치관과 타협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가치관을 거부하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이것을 성경은 어떤 삶이라 부르냐 하면 따라해 볼까요? 거룩한 삶. 거룩한 삶.
하나님께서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라. 거룩한 삶을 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사람은, 거룩한 삶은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는 차이가 나는 다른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삶의 방향이 다르고 삶의 목적이 다르고 삶의 비전과 사명이 다른 삶이 구별된 삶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같이, 세상 청년들과 같이 그들이 원하는 것들을 쫓아가고 추구하다 보면은, 제가 지난 금요일도 말씀드렸잖아요. 교회 다니는 청년들도 결국은 현실적인 문제, 돈의 모든 것을 맞추고 있다고. 그러나 거기에 맞추다 보면은 하나님의 가치관으로 또 하나님을 예배하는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세상의 가치관을 거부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말씀의 가치관, 성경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환대와 영광을 누리는 영웅적 삶을 선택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 세상의 영광스러운 삶을 거부하고 희생과 섬김의 길을 가셨습니다. 우리 또한 세상의 마음을 쏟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유익을 비우고 하나님의 사명으로, 하나님의 비전으로 여러분을 채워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그 마음에 하나님 주신 사명과 삶의 방향과 삶의 의미와 삶의 가치가 채워지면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기뻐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인생이 복된 인생이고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는 인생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만을 예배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온누리 하늘대학부 청년들과 우리 천안 상현의 가족들이 되기를 주님께서 원하십니다. 할렐루야.